한 번만 외치고 살짝만 들어가겠습니다. 미스터 차! 아, 미스터 차 이렇게. 아, 라면을 먹지도 않을 거면서. 어머나 왜 이러니? 어머나 왜 이러니? <laughs>
아, 이거를 라이브로 보게 되네요.
그러니까요, 저 이거를
미안하다 사랑한다 오드리 선배님을 한번 따라해봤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.
라디오 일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냥 <laughs> 팬심으로서 그 눈빛에 제가 직관하는데 어, 꿀이 정말
아, 네.
신기하죠?
뚝뚝 떨어지시네요.
뚝뚝 떨어지죠.
아, 두 분이 이제 흰색 어쩜 또 이렇게.
아. 어? 아, 그러네요.
아저씨.
돌팅아.
아! 사랑해.
네.
사랑해. 사랑해. 너무 행복해요.
어, 갑자기 눈을 못 마주치겠어요. <laughs>
정말 이러려고 내가 예능을 해, 예능이 되었나 막 그런 생각. 너무 너무 행복해요. 아저씨.
아, 돌팅아.
아! 너무 감사하고요, 선배님.
네.
살아 계셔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<laughs> 존재가 너무 감사하고 미안하다 사랑한다를 다시 제가 언급할 수 있도록 왕성히 활동해 주셔서 감사해요, 선배님.
네. 아, 너무 감사드립니다.
이 세상에 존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건강하셔서 감사하고요, 선배님.